그렇다면 여기서 양요섭이 세상을 떠나 사후세계로 향하고 있다는 증거. 자연스레 네가 없는 곳이 떠오르지 않나요? 윤두준의 Lonely Night 뮤비가 네가 없는 곳의 다음 이야기라면?
두 번째 솔로 앨범을 준비하던 양요섭은 스포를 해달라는 요청에 Me Before You라는 댓글을 달았는데요. 이 곡의 모티브가 된 영화 Me Before You에 대해 잠깐 알아볼까요? 교통사고로 완벽한 삶을 잃어버린 주인공 윌. 그런 윌을 6개월 동안 간병하게 된 루이자. 투닥거리던 둘은 결국 사랑에 빠지게 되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영화의 스포일러가 될 수 있습니다. 윌은 루이자가 간병하게 된 6개월 후에 존엄사를 준비하고 있었고 결국 윌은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그리고 루이자에게 편지를 남기죠.
Don't think of me too often. I don't want you getting sad. Just live well. I'll be walking beside you every step of the way. Love, Will.
그리고 네가 없는 곳의 노래 가사를 보면
없는 그곳에서 날 떠올리고 눈물 짓지 말기.
양요섭이 Me Before You에서 사랑하는 연인을 떠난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죠? 더불어 영상의 첫 시작이 횡단보도인 것은 Me Before You 속 윌처럼 교통사고를 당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또 여자친구의 컵이 떨어지는 것도 무언가를 보고 놀랐기 때문 아닐까요? 그리고 멈춰버린 세상. 양요섭이 세상을 떠난 순간부터 시간이 흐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양요섭이 세상을 떠나 사후세계로 향하고 있다는 증거를 찾아볼까요?
내가 없는 그곳에서
양요섭은 내가 없는 곳에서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가 있는 곳은 제목처럼 네가 없는 곳이죠. 기억해줘 라는 그의 부탁은 이들의 이별이 두 사람의 고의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네가 없는 곳은 서로가 없지만 서로에게 갈 수는 없는 그곳. 사후세계에 있는 양요섭이 사랑하는 연인에게 하고 싶은 말입니다.
없는 이곳에서 빗물이 되어 내릴 테니까.
이 가사 어디선가 들어본 적 있지 않나요? 도깨비에서 공유가 김고은에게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죠.
비록 올게. 첫눈으로 올게.
흔히 죽는 순간 현생에서의 기억을 파노라마처럼 본다고 하죠. 횡단보도 장면 이후 뮤비의 배경은 초반에 등장했던 겨울이 아닌 다른 계절로 바뀝니다. 그리고 양요섭은 과거 연인과 행복한 한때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행복도 잠시, 그의 연인은 이내 사라지고 맙니다.
이후 뮤비에서 그는 검은 옷을 입은 댄서들과 함께 극장 앞에 있습니다. 여기서 극장은 기록된 기억을 보는 곳인데요. 그는 사후세계의 입구인 극장에서 현생의 기억을 파노라마처럼 보고 있습니다. 뮤비의 시작에서 알 수 있듯이 둘의 사이를 갈라놓은 건 신호등입니다. 이 점을 기억하고 조명을 이야기해볼까요? 사고가 일어남과 동시에 양요섭은 보라색 조명이 가득한 공간에 있습니다. 보라색은 신호등의 파란색과 빨간색을 섞은 색으로 뮤비 속 상황으로 볼 때 삶과 죽음의 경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구석에는 파킹 미터기가 있네요. 파킹 미터기는 주차한 시간을 계산해 주차 요금을 지불하게 하는 기계입니다. 이로 보아 양요섭이 보라색 공간에 머무를 수 있는 시간은 상당히 제한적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후방부 조명은 빨간색으로 변하는데요. 이는 신호등의 정지 신호로 건너편에 있는 사람은 아직 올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아직 이곳에 와서는 안 돼 라는 메시지를 연인에게 보내고 있는 것이죠.
안 돼, 더는 안 돼.
차를 타고 터널을 지나는 양요섭. 그 자동차에는 운전자가 없습니다. 자동차를 빨아들이는 것처럼 보이는 터널을 통해 양요섭이 사후세계로 가는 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횡단보도 건너편에 있던 연인은 더 이상 없습니다. 양요섭이 완전히 사후세계에 도착했고 연인은 살아있기 때문에 더 이상 공존할 수 없게 된 것이 아닐까요?
It was a lonely day 네가 없는 곳에.
이는 윤두준의 첫 솔로 앨범의 수록곡 Save Me의 가사인데요. 자연스레 네가 없는 곳이 떠오르지 않나요? 그렇다면 윤두준의 Lonely Night 뮤비가 네가 없는 곳의 다음 이야기라면? 윤두준이 사후세계에 도착한 양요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라면? 네가 없는 곳에서 양요섭은 연인을 떠나기 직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동차를 타고 사후세계로 향했던 양요섭과 어두운 도로를 운전하고 있는 윤두준. 마치 이어지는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윤두준은 사후세계에 오긴 했으나 길을 잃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Lonely Night의 노래 가사를 보면
그리운 게 아냐, 길을 잃은 거야.
라는 파트가 등장합니다. 술집 주차장에 도착한 윤두준. 영상을 기준으로 대각선 위는 빨간색, 아래는 초록색입니다. 어디선가 본 적 있는 색감이죠? 네가 없는 곳에서 중요한 상징색이었던 신호등색입니다. 네가 없는 곳에서는 두 색이 섞인 보라색이 주가 됐다면 Lonely Night에서는 두 색의 경계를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술집 주차장에서 윤두준이 혼란스러운 상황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술집으로 향하는 윤두준의 얼굴에 상처가 생겨납니다. 혹시 중천이라는 공간을 아시나요? 중천은 사람이 죽은 뒤에 그 혼이 가서 산다고 전해지는 세상입니다. 영화 중천에서 중천은 환생을 기다리며 49일 동안 전생을 망각하는 공간으로 그려지죠. 현재 윤두준은 일종의 중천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술집이지만 사람들은 서로 이야기하지 않고 술만 마십니다. 술을 통해 전생의 기억을 지우는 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망각의 시간을 보내면 다음 생으로 갈 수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도깨비에서 저승이가 하던 찻집을 떠올려보면 되겠죠?
주문하신 천국 나왔습니다.
그래서 윤두준은 계속 술만 마십니다. 그리고 윤두준이 겪는 세상은 비현실적인 모습을 보이죠. 방 안에 깨진 거울이 떠다니고 흰 천 속에서 방황하고 휴대폰에서 꽃이 자라며 꽃밭으로 이동합니다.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모습이죠. 중천이라는 공간은 영혼들에게 망각을 선물하며 다른 생을 준비하는 비현실적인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술집 바에 앉아 성냥을 꺼내는 윤두준. 성냥갑엔 It's my heart as dark as this night 이라는 문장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성냥에 불을 붙이자 극장에 앉아있는 윤두준이 나타납니다. 이는 네가 없는 곳에서 행복했던 추억을 떠올렸던 바로 그 극장이죠. 그 극장 안에서 심장이 타들어갈 고통을 겪는 윤두준. 망각하기 위해 선택했던 성냥이 그의 마음을 점점 깊은 밤처럼 어둡게 하는 모양입니다. 지우려고 하지만 그 기억을 지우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아픈 일이니까요. 술을 마시며 전생의 기억을 지우려고 하지만 아직 그에겐 전생의 인연이 지워지지 않았나 봅니다. 술집 안에서만 보이는 상처도 전생을 떠올릴 때마다 느끼는 아픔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게 아닐까요? 그리고 전생을 지우려고 할 때마다 더 외로워지는 윤두준.
채워도 채울 수 없는 밤이야.
윤두준은 사랑했던 연인과의 기억을 지우기 위해 술을 채워보지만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밤을 보내는 것만 같네요. 결국 그의 밤은 오늘도 Lonely Night입니다. 윤두준은 중천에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닐까요? 네가 없는 곳의 양요섭과 Lonely Night의 윤두준이 동일 인물이라면 정말 큰 빅픽처가 아니었을까요? 하이라이트의 완전체도, 각자의 색을 드러낸 솔로곡도, 매력 가득한 다음 앨범도 기다려보며 뮤비 대 뮤비, 뮤비위키 마칩니다.